오늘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함께 보았는데 오늘 말씀을 매끄럽게 이해를 하려면 로마서 2장 마지막 부분에서 바로 3장 9절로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것이 일반적인 그런 흐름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바울 사도는 그냥 그렇게 넘어가도 되는데 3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내용을 덧붙여요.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이게 뭐 쉬운 내용은 아닙니다만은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바울이 2장 17절에서 29절까지 유대인들도 다 죄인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들의 신분, 뭐 선민이라는 지위가 율법과 뭐 할례를 받았다는 그 모든 것들도 그들을 구원할 수 없고 그들의 구원의 보장이 되지 못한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렇게 지금 선민이라는 것이 율법과 할례가 우리를 구원할 수, 자신들을, 유대인들을 구원할 수 없다고 하니까 유대인들이, 사람들이 의문이 있겠잖아요. 그럼 유대인이 나온 점이 뭡니까? 라고 지금 반문해 볼 수 있겠죠. 선민이라고 하는데 아무 의미도 없다고 하고 뭐 역할도 없는 것처럼 보이니까 하나님 그럼 왜 선민으로 부르시고 왜 율법을 주시고 왜 할례 받으라고 한 거야? 이렇게 이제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 언급하는 거예요. 잠깐 언급해요, 잠깐. 그리고 로마서 9장에 가서 다시 한번 그 문제를 끄집어내요. 거기서는 조금 더 길게 유대인의 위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3장 1절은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이렇게 얘기해놓고 그리고 9장에 가서 또 다른 내용들을 더 설명하는 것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이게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긴 하지만 9장에 가서 하겠습니다. 오늘은 건너뛰고 이 본문 좀 어렵기도 하지만 우리가 큰 흐름을 놓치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이 본문을 이렇게만 설명하고 그리고 바로 3장 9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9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읽을까요? 시작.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바울은 지금까지 일반 세속인들의 타락과 범죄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그것이 1장 18절에서 32절까지 이야기예요. 그리고 2장 11절부터 16절까지 그 말씀을 통해서는 이런 일반 세속인들보다 더 나아 보이는 것 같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좀 나아 보이는 사람들 역시도 파선했다. 역시 죄인이다. 실제로는 그 마음속을, 그들의 삶을 깊게 들여다보면 그들 역시 똑같은 죄인이요 하나님의 심판에서 비껴갈 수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어서 뭐라고 말하냐면, 그래도 나는 선민이니까, 할례를 받았으니까, 율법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심판하고 나는 상관이 없어 라고 말하는 유대인조차도 이야기하는 거죠. 너희도 예외는 아니다.
그러니까 세 종류의 사람에 대해서 바울은 계속해서 우리는 다 죄인이다, 죄인이다, 죄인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그렇게 우리가 죄인이라고 말하고 그런 말미암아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는 바울은 나은가? 라고 할 때에 바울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비록 전도 여행도 다니고 복음도 전파하려고 애를 쓰지만 그것이 나의 의가 될 수 없고 그것이 나를 구원한다든지 나의 구원을 보장한다든지 할 수 있는가 할 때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렇게 해요. 바울도 똑같은 죄인 중에 하나라는 거죠. 자신도 예외가 될 수 없고 바울의 동료들도 예외가 될 수 없고 이 편지를 받아들고 있는 로마 교회도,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도 예외 없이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이다, 죄 아래에 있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는 전부 다 예외 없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들이라고 주저함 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로마서에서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에베소서에서도 똑같이 이야기해요. 우리는 모두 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고 우리는 어둠이고 불순종의 아들들이다. 이것이 에베소서의 얘기거든요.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기초고요. 이것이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받은 복음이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영광스러운 복음인지를 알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사람들은 죄인이야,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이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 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가 다 죄 아래 심판 아래 있다는 얘기 들을 때 이 말은 참 불편하게 들려요. 사람들 불편해요. 거북합니다. 먼저는 내가 무슨 그런 큰 죄를 졌다고 하는 그런 반발심이 일어나요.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뭐 내가 지금까지 사람을 죽인 것도 아니고 뭐 신문이나 뉴스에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죄악을, 그런 악행을 저지른 적도 없어요. 어떻게 하든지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그렇게 애를 쓰면서 살았는데 우리는 다 죄인이고 심판 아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게 얼마나 거북하겠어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그래도 정말 아둥바둥 살아왔던 사람들이 부인되는 것 같고 똑같이 취급당하는 것 같아 보이니까 견딜 수가 없는 거죠. 또 이런저런 죄를 뭐 졌다고 하는 거 인정할 수까지는 있지만 그 대가로 영원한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그것이 얼마나 형평성이 없어 보이고 그래서 또 반발심이 일어나요. 이게 사람이에요. 그런데요, 한번 깊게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변명하고 그렇게 반발심이 일어나는 것은 또 무엇인가?
왜 그렇게 반발심을 가지고 있는가? 그 반발심 자체가 이미 우리가 정말 그렇게 치명적인 죄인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뭐 우리말 방귀 낀 놈이 성낸다고 하잖아요. 죄를 졌으면 죄를 졌죠. 하나님께 우리가 죄인이면 죄를 졌죠. 거기에다 대고 우리가 반발심을 가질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우리가 다 죄인이고 심판 아래 있다고 그러면 반발심을 갖는 거예요. 아니야, 나는 아니야. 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아무런 할 말이 없어야 정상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톨스토이의 글 중에 돌과 두 여인이라는 그런 작품이 있어요. 두 여인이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현자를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이 현자가 이 두 여인에게 말해요. 현재 마음속에 무거운 짐이 되고 있는 죄에 대해서 고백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한 여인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 젊었을 때 남편을 한번 바꾼 일이 있었는데 그것이 너무 큰 죄로 생각돼가지고 지금까지도 마음이 괴롭고 견딜 수가 없습니다라고 눈물을 흘리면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여인은 저는 그동안 도덕적으로 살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준 일도 없고 뭐 마음에 걸리는 죄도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떳떳하고 당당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현자가 이 미션을 주는 거예요. 어떤 미션을 주냐면 돌을 가져오라고 이야기해요. 이 첫 번째 여인에게는 아주 큰 돌을 가져오라고, 정말 가능한 한 큰 돌, 들을 수 있는 최고로 큰 돌을 하나 가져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 두 번째 여인에게는 가능한 한 작은 돌을 가져와라. 자루 하나를 주면서 가능한 한 많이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작은 돌들을 가져와라. 그렇게 미션을 줘요. 그래서 여인들이 가져왔어요. 첫 번째 여인은 큰 돌을 정말 들 수 있는 만큼, 자기 마음이 무거운 만큼 큰 돌을 갖고 왔겠죠. 두 번째 여인은 작은 돌을 갖고 왔어요. 그랬더니 현자가 바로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는 그 돌을 제자리에 돌려놓으십시오. 제자리에 갖다 놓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해요. 자, 그러니까 첫 번째 여인은 큰 돌을 어디서 갖고 왔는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기억하고 있으니까 갖다 놓을 수 있는데 이 두 번째 여인은 갖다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돌들이 어디서 왔는지 알게 뭐예요. 그래서 다시 들고 돌아왔어요. 그때 현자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죄란 바로 이런 것이다. 큰 죄는 기억이 되기 때문에 금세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겸손해질 수 있지만 작은 죄는 속히 잊어버리기 때문에 자신은 죄가 없는 줄 알고 다른 사람을 비방함으로 더 큰 죄에 빠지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정말 맞는 말이에요. 나는 죄인이 아니야. 나는 그 정도는 아니야. 아니에요. 죄를 안 짓는 게 아니고 죄를 지은 것을 속히 잊어버린 것에 불과해요.
어디 예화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생각해 보세요. 만일 우리가 하루에 딱 한 번만 죄를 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정말 대단히 천사 같은 사람일 거예요. 그런데 하루에 한 번씩만 죄를 짓는다고 해도 우리가 일생을 한 100년을 산다고 본다면 얼마나 많은 죄를 짓게 되는가? 최소한 3만 번 이상의 죄를 짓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우리는 뭐 전과 10범, 20범만 해도 이런 상습범이 있나 하는데, 아니 3만 번 이상의 죄를 짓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상습범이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죄악들을 깡그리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상습범인지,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모르고 반발심만 가득 일어나는, 오히려 그것으로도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증명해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본질적으로 죄의 숫자가 많은 것은 물론이고 이 죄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이 죄가 뭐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들과 주고받는 정도만의 죄냐? 물론 죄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죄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 죄가 궁극적으로 누구를 향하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큰 죄가 있어요. 작은 죄도 있죠. 큰 죄와 작은 죄의 차이가 있어요. 예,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큰 죄든지 작은 죄든지 간에 그것이 본질적으로 궁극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다는 의미에서는 그 똑같은 죄예요. 그러니 그 죄가 얼마나 심각하겠어요. 제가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할 때 이런 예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저희 학교 교수님이 예를 들은 건데, 어떤 한 사람이 포로에게 침을 뱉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적군이에요. 포로예요. 침을 뱉었어요. 포로에게, 적군에게 침을 뱉는 행위는 좋은 행위는 아니에요. 나쁜 행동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그 침을 뱉는 행동이 만약에 나의 부모님을 향해서 그렇게 가고 있다면, 사소하게 보이는 죄였는데 이미 그 하나가 부모님을 향했다는 그런 측면에서는 그 후레자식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자, 그런데 만약에 그것이, 그 행동이 왕이나 어떤 뭐 옛날에 무슨 뭐 황제를 향해서 그런 행동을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사형당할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어디 감히. 우린 죄에 대해서 정말 쉽게 생각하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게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세상 왕을 향해서도 침을 뱉는 그 하나 작은 행동이 그의 생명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모습이 될진데, 우리가 작다라고 말하는 그것이 다름 아니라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가 되신 하나님을 향해서 하는 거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큰 죄, 작은 죄 차이가 있을지라도 똑같이 다 영원한 멸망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죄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인이라고 할 때에, 심판 아래 있다고 할 때에 반발심을 가질 수 없는 존재들인데, 근데 거기에 대해서 또 하나님을 향해 반발하고 있더라. 얼마나 우리가 중죄인들인지. 불편하게 들려도 우리 마음 가운데 본성에 거슬리기 때문에 참 이것이 거북하게 들려도 우리는 똑똑하게 이 진리를 마주대해야 돼요. 우리는 죄 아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어요. 이것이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다 죄 아래에 있다고 하는 이 선언이 불편하게 들리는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죄의 문제에 있어서, 이 의롭게 되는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우리가 전적으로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존재라는 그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또 불편해요. 사람이 그렇잖아요. 너 할 수 없어. 그러면 참 불편해 하잖아요. 아, 내가 뭐 못한다고 그래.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스스로의 힘으로 능력으로 죄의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그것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우리가 다 죄 아래 있다라고 하는 선언이 불가능하죠. 왜? 다는 아니겠잖아요. 자기 힘으로 이 문제를, 이 사슬을 끊고 의로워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면 다 죄 아래 있다고 하는 그 선언 자체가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다 죄 아래 있다고 이야기해요. 그것이 담고 있는 그 내용이 뭐냐면, 우리는 무기력합니다. 우리는 무능력하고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존재들이고 스스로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없는 존재들이라는 것을 함께 담아내고 있어요. 너 못해, 넌 무기력해, 넌 무능력해 라고 하는 것을 지금 함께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불편해요. 또 사람들은 대체로 인간을 그렇게 악하고 무능력하게 보고 싶어하지 않아 해요. 뭐 이렇게들 생각하죠. 뭐 선하게 태어난 것은 아니겠지만 뭐 그렇다고 악하게 태어난 것도 아니야. 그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뭐 17세기 영국 사상가 존 로크의 뭐 타블라 라사 이런 것들을 뭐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대체로 사람들 뭐 태어날 때부터 나쁜 사람 어디 있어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 대체로 사람들은 그냥 뭐 악으로 기울어져 있다든지 뭐 무능력하고 무기력하고 더럽게 태어난 것은 아닌 것처럼 이야기를 해요. 그 태어나서 그냥 사회적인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사람들이 되어가는 거지. 아유 뭐 그렇게 생각해.
날 때부터 죄인이고 무기력하고 무능력하다는 걸 인정하기 싫은 거죠. 일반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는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정말 인간이 백지 상태에서 태어나고 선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존재라고 한다면 그런 사람이 한 명 정도는 있어야겠잖아요. 주변을 둘러보세요. 정말 백지 상태고 나중에 사회적인 영향에 의해서 얼마든지 깨끗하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존재라고 한다면 증명을 해야죠. 그런 사람이 있는가? 근데 없어요, 없어요. 눈을 씻고 봐도 아무도 죄의 문제에서 자유롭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백지 상태 속에서 태어난다라고 감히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증명되지 않은 이야기인데. 도리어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대화를 주고받을 때마다 우리 모두 다 전부 다 고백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든지 간에 아유, 죄 안 짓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증거예요. 우리가 다 죄인이고 전적으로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존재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거죠. 우리 모두 다 말로 죄를 짓습니다. 행동으로 죄를 짓고 있습니다. 생각으로 죄 짓는 건 두말할 나위가 없어요. 야고보서 4장 17절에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사람이 옳다 하는 바가 있겠죠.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나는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자기가 옳다 하는 바대로는 살 수 있는가? 정말 사람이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자기가 옳다 하는 바대로 살아갈 수 있나요? 못해요. 세상의 법칙과 세상의 도덕들은 저마다 상대적인 것처럼 보여도 궁극적으로 자기가 옳다 하는 바를 할 수 없다는 것은, 그러한 궁극적인 도덕률에 있어서는 모두 다 무기력하고 무능력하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다른 주장을 하고 싶어도, 인간에게 뭔가 선한 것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고 싶어도, 네, 그런 마음이 굴뚝이지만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정반대예요, 정반대. 인간은 완전히 타락했고 그리고 전적으로 무능력하다. 이것을 우리는 전적 타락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바울 사도가 우리 가운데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진리가 이거예요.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했다.
다 죄인이고 부패했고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선을 행하기에 완전히 파산한 무기력한 그런 존재들이다. 기분 나쁘게 들리고 거북하게 들릴지라도 이것을 마주대하라. 이것이 오늘 본문의 진리죠. 그래서 10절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12절 같이요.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루터가 마지막에 죽으면서 유언으로 어떤 말을 남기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는 거지다. 이 말은 사실이다. 마지막 루터의 기록된 유언이 그거예요. 우리는 거지다. 이건 사실이다. 율법이 말하는 바가 뭔가? 율법이 말하는 바가 뭔가? 우리 다 거지라는 거예요. 거지다. 전적으로 타락했고 전적으로 무능력한 죄인이며 그러므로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 이것이 율법이 말하는 바예요. 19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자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유대인에게는 율법이 그들의 죄를 깨닫게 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고요, 이방인에게는 양심이 또 하나의 율법이 돼서 우리가 죄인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20절 같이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것이 율법이 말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율법의 용도를 이야기하면서 율법은 거울의 기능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거울이 뭐예요? 사람들이 자기 거울을 보면서 자기의 더러움을, 자기 연약함을, 부족함을 깨닫는 거죠. 율법은 바로 그런 기능을 한다. 우리 가운데 거울처럼 우리의 모습을, 현 주소를 보여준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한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루터는 율법을 망치에 비유합니다. 모든 우리의 성취와 자랑, 자기의 의를 때려 부수는 망치다. 우리가 좀 괜찮은 것처럼 보여서도, 우리가 그래도 여기에 비껴 있는 것처럼 보여도 율법이 망치가 돼서 그렇지 않다라고 우리가 쌓아올린 것들을 다 산산이 부서뜨리는 거예요. 율법은 음부의 천둥 소리와 같고 하나님의 진노와의 번개와 같아서 자신의 비참함을 인정하게 만든다. 이것이 율법이 말하는 바다. 치명적인 진단이죠. 인간 본성에 대한 사망 선고입니다.
이런 메시지를 그러니까 누가 듣고 싶어 하겠어요. 주일날 와가지고 위로받고 싶고 격려의 말을 듣고 싶은데 죄인이라고 그러고 심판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마음이 또 부대끼는 게 사실입니다. 그 사람들이 죄에 대한 설교를 그렇게 듣고 싶지 않아 한다고 하잖아요. 제발 그만둬 주세요. 아유, 어저께도 지난주도 죄 설교하더니 이번 주 또 죄 설교입니까? 지금 제가 4주째 죄 설교하고 있어요. 4주째. 그런데요, 이 소식만큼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소식이 없어요. 정말 율법이 말하는 바가 뭔가? 우리가 죄인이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 누구도 비껴갈 수 없다. 맞아요. 그런데 율법이 말하고 있는 숨은 이야기가 있어요. 율법에 말하는 바가 정말 정말 말하는 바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러므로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 되신 예수를 의지하고 그분이 주는 은혜와 구원을 누려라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율법이 말하는 바예요. 사망 선고를 받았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치료제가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치료의 방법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검사해보니까 악성 종양이 발견됐습니다. 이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하면 그것이 얼마나 청천벽력이겠어요. 눈앞이 캄캄해지고 막 애 얼굴이 떠오르고 배우자 얼굴이 떠오르고 막막하고 답답하겠죠. 그런데 의사가 바로 이어가지고, 그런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최신 치료법이 발명됐습니다. 그리고 100%입니다. 의사들은 100%라고 얘기 안 하는데 이건 100%입니다 라고 이야기 한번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롤러코스터지만 밑바닥까지 떨어졌는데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이야! 살아날 방법이 있다고, 치료제가 있다고, 치료 방법이 있다고. 사람이 자기가 악성종양이 있는데 나는 악성종양이 없어 라고 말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당장은 마음의 위로와 평안을 받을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것이 진짜 그의 영혼을 구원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악성 종양이 있어요. 절망했고 무너졌는데, 그런데 그래서 치료법을 간절히 매달리는 거예요. 그런데 치료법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차이예요, 이 차이. 얼마든지 율법 없는 것처럼 죄 안 짓는 것처럼 살아갈 수 있지만 그것이 진짜 생명의 길이 아닙니다. 그 진짜 평안의 길이 아니에요. 진짜 평안의 길은 뭐냐면 우린 다 죄 아래에 있고 다 심판 아래 있다는 것이 생명의 길이에요.
그로 말미암아 유일하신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사망 선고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이 가리키고 있는 손을 따라서 쳐다보니까 거기에 누가 계시냐면 우리를 위해서 대신 모든 죄와 저주와 사망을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율법이 말하는 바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우린 죄인입니다. 부인하지 마시고. 그러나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우리로 말미암은 것이 아닌 전적으로 거저주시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황홀한 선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가 오늘 우리의 영혼 가운데 쏟아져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하나님의 구원이 쏟아져 들어오는 거죠. 이것이 바울이 그 다음에 얘기할 내용들이에요. 하나님은 정말 영광 받으시기 합당하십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영원토록 정말 주님만을 찬양하고 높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처음 드렸던 말씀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리 템 이야기를 했죠. 그에 대한 동영상도 봤습니다. 스탠리 템에겐 예수님이야말로 극히 값진 진주라 그랬어요. 그의 전 재산을 드려도 아깝지 않을 정도로 주님은 황홀하신 보물이 되신다. 이것이 스탠리 템의 고백이에요. 자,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장 최고의 보물이 되십니까? 왜 그분만이십니까? 답을 내리셨을 줄 믿습니다. 우리를 죄와 저주와 사망에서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라고, 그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